안녕하세요. 인생나침판입니다. 혹시 국민연금 개시 통지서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평생 땀 흘려 일한 대가이자 유일한 노후 버팀목이라 믿었던 연금. 그런데 막상 통지서를 받아든 수많은 어르신들이 예상치 못한 금액에 한숨부터 내쉬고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에 매달 붙는 건강보험료와 소득세라는 이중고 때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구월 우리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이 단계 개편 이후 이 문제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보험료 걱정 없이 지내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 소득 기준이 연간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대폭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연금으로 월 백육십칠만 원만 넘게 받아도 자녀에게 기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약 이십오만 가구가 피부양자 자격을 잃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었으며 이분들에게는 월 평균 이십이만 원, 연간 이백육십사만 원이라는 건강보험료 폭탄이 새롭게 떨어졌습니다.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 매달 이십이만 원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노후 생활계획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엄청난 변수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똑같은 금액의 연금을 받아도 어떤 연금이냐에 따라 건보료 부담이 달라지는 불공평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꼬박꼬박 낸 국민연금 소득에는 칼같이 건보료가 부과되지만 기초연금이나 개인적으로 가입한 퇴직연금, 주택연금 등 사적연금 소득은 건보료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결국 다른 소득 없이 오직 국민연금에만 의지해 살아가는 은퇴자일수록 더 많은 건보료를 부담하게 되는 역설적인 구조입니다. 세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초연금은 전액 비과세지만 국민연금은 꼬박꼬박 과세 대상이 됩니다. 이러한 부담은 결국 국민연금 수령을 앞둔 분들의 선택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당장의 건보료와 세금이 무서워 장기적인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연금을 일찍 당겨받는 조기 노령연금을 선택하는 분들이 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최선의 선택일까요? 오늘 인생나침판에서는 국민연금을 둘러싼 이 복잡한 현실을 낱낱이 파헤치고 내게 가장 유리한 선택은 무엇일지 조기 수령과 연기연금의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국민연금을 정상적으로 받는 나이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 기준은 계속해서 변해왔습니다. 현재 천구백육십일 년생부터 천구백육십사 년생까지는 만 육십삼 세, 천구백육십오 년생부터 천구백육십팔 년생까지는 만 육십사 세에 연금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에 태어나셨다면 본인의 연금 수령 나이는 만 육십오 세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의 보편적인 정년은 만 육십 세입니다.
육십 세에 퇴직했는데 연금은 육십삼 세, 육십사 세, 심지어 육십오 세에나 나온다니. 이 삼 년에서 오 년에 이르는 기간을 소득 없이 버텨야 하는 은퇴 절벽, 소득 크레바스가 발생합니다. 바로 이 시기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국민연금이 마련한 제도가 바로 조기노령연금, 즉 조기수령 제도입니다. 말 그대로 연금을 정상 개시 연령보다 일찍 당겨받는 제도입니다. 최대 오 년까지 앞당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 육십삼 세에 연금을 받으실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만 오십팔 세부터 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겠지요. 일찍 받는 만큼 연금액이 줄어드는 감액 제도가 적용됩니다. 일 년을 일찍 받을 때마다 육 퍼센트, 즉 한 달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연금액이 깎입니다. 만약 오 년을 최대로 당겨받는다면 오 년은 육십 개월이니 육십 개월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 총 삼십 퍼센트의 연금액이 감액됩니다. 예를 들어 정상적으로 받을 때 예상 연금액이 월 백만 원인 분이 오 년을 당겨받는다면 삼십 퍼센트가 깎인 칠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감액률이 평생 간다는 점입니다. 칠십만 원을 받다가 정상 수령 나이인 육십삼 세가 된다고 해서 다시 백만 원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매년 물가 상승률은 반영되겠지만 한번 깎인 기본 연금액은 평생 그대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연금을 늦춰받는 연기연금 제도도 있습니다. 당장 소득이 충분해서 연금을 받을 필요가 없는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연금 수령 시기를 최대 오 년까지 뒤로 미룰 수 있는데 늦게 받는 것에 대한 보상으로 오히려 연금액을 더 얹어줍니다. 일 년을 연기할 때마다 무려 칠 점 이 퍼센트의 이자가 붙습니다. 한 달에 영 점 육 퍼센트씩 늘어나는 셈입니다. 만약 오 년을 최대로 연기한다면 총 삼십육 퍼센트가 증액된 연금액을 평생 받게 됩니다. 월 이백만 원을 받으실 분이 오 년을 연기하면 삼십육 퍼센트가 늘어난 이백칠십이만 원을 받게 되는 것이니 엄청난 혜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소득 상황 외에 또 다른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과 기대 수명입니다. 짓궂은 질문처럼 들릴 수 있지만 나는 과연 몇 살까지 살 것인가? 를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통계적으로 조기 수령을 한 사람과 정상 수령을 한 사람의 총 연금 수령액이 역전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 기간을 대략 십오 년 내외로 봅니다. 예를 들어 육십삼 세에 정상적으로 연금을 받으실 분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십오 년을 더하면 칠십팔 세가 됩니다. 즉, 칠십팔 세 이전까지는 오 년 먼저 받기 시작한 조기 수령자의 총수령액이 더 많지만 칠십팔 세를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정상적으로 연금을 받은 사람의 총액이 더 커지기 시작하고 그 격차는 해가 갈수록 벌어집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민의 평균 기대 여명은 팔십오 세에 가깝습니다.
이론적으로만 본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수령하거나 오히려 연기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내가 칠십팔 세 이전에 세상을 떠날 것 같다는 특별한 건강상의 이유가 없다면 조기 수령은 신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론은 이론일 뿐 당장의 경제적 어려움이 크다면 조기 수령은 외면할 수 없는 선택지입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조기 수령의 감액률을 현재의 육 퍼센트에서 삼에서 사 퍼센트 수준으로 낮춰 소득 절벽에 내몰린 은퇴자들의 부담을 덜어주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기 수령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무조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득이 일정 금액 이상 있으면 신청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국민연금에서는 매년 A값이라는 기준 소득액을 발표하는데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월 삼백구만 원입니다. 만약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이 금액을 초과하면 조기 수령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소득이 없어 조기 수령을 받던 중에 갑자기 취업을 하거나 사업 소득이 생겨 A값을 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자진해서 신고하고 연금 지급 정지를 신청해야 합니다. 만약 신고하지 않고 계속 연금을 받다가는 나중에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국가가 내 소득을 어떻게 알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공단은 국세청과 정기적으로 자료를 연계하여 소득 정보를 확인합니다. 만약 소득 기준을 초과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면 그동안 부당하게 수령한 연금액 전액을 한 번에 환수 조치합니다. 일 년간 칠십만 원씩 받았다면 팔백사십만 원을 토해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소득이 생겼다면 반드시 자진 신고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반대로 조기 수령을 하다가 사정이 나아져서 지급 정지를 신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횟수 제한도 없습니다. 일 년 받다가 정지하고 나중에 다시 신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급을 정지했던 기간은 감액률 계산에서 제외되므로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연기연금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등 내가 원하는 비율만큼만 연기할 수 있는 반면 조기 수령은 전액을 받거나 아예 안 받거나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생활비가 조금 부족해서 절반만 조기 수령하고 싶은 분들의 요구를 반영하지 못하는 점은 앞으로 제도가 개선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유족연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내가 조기 수령으로 깎인 연금을 받다가 사망하면 내 배우자가 받게 될 유족연금도 깎이는 것이 아닐까 걱정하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유족연금은 내가 실제로 받은 연금액이 아니라 감액이나 증액을 하지 않은 원래의 정상 연금액, 즉 기본 연금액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가입기간에 따라 기본 연금액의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지급됩니다.
따라서 조기 수령을 했다고 해서 유족연금이 줄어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반대로 연기연금을 받아 연금액이 늘어났다고 해서 유족연금이 더 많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기준은 언제나 기본 연금액입니다. 오늘 국민연금을 둘러싼 여러 현실적인 문제와 선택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건보료와 세금 문제, 그리고 소득 절벽이라는 현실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분명한 것은 국민연금은 우리가 낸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평생 돌려주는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노후 준비 수단이라는 사실입니다. 통계적으로 고소득자는 낸 돈의 일 점 칠 배, 저소득자는 사 점 오 배까지도 받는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입기간을 최대한 늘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소득 상황과 건강, 기대 수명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수령 시점을 결정해야 합니다. 당장의 몇십만 원 때문에 평생 받게 될 연금 총액을 손해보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